네, 먼저 말씀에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장로님 내외에 저 말씀을 붙들고 살아온 여정이 이제 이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장로님 다람 집안 출신이시더라고요. 우리 아이도 언젠가 보니까 다람 집안이었는데, 이제 교회 학교 아이들이 그 어린 시절부터 이어왔던 교회 안에서 뛰노는 하나님 은혜 안에서 거하는 신앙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먼저 우리 교회 학교 이수연 어린이 장로님과 우리 권사님 내외 손 위에 손을 얹습니다. 하나님, 우리 장로님의 그 믿음과 신앙의 유산의 여정이 우리 다음 세대 미래 교회 학교인 이수연 어린이 이를 대표하여서 그 신앙의 유산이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아멘 할 때 한 목소리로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두 번째는 시대의 풍파를 맞이고 새로운 세대를 살아갈 청년이 우리 장로님의 지난날 하나님의 주신 은혜로 세파 속에서도 주 안에서 모든 것을 이겨냈던 여정의 걸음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우리 청년 대표 고아영 청년, 이제 저 믿음의 신앙의 유산 위에 함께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강득용 장로님 젊음의 시절 그 열정과 헌신을 다해서 주 안에서 머물며 세상의 험난한 풍파 속에서도 주님께서 주신 믿음의 확신 위하여 거하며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 세상의 풍랑이는 바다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았던 그 믿음의 여정을 이제 청년 대표인 우리 고아연 청년을 통하여서 우리 부암의 다음 세대에 귀한 그 영적인 유산이 이어져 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께서 그 걸음의 여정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이어서 우리 청장년 대표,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을 양육하고 또 가정을 이끌어가는 대표로서 우리 두 분이 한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을 신앙으로 양육하여 섬겨왔던 그 걸음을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 청장년 우리 회장 이영승 집사님, 이제 그 믿음의 신앙의 유산 위에 함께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날 세상이 어떠한 유혹으로 자녀들의 걸음을 이끌어라 이야기할 때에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자녀들을 온전케 양육하고 그 걸음으로 이끌었을 때에 주님이 그의 자녀들을 귀하게 양육해 주시고 한 가정으로 이룸에도 하나님의 손길 속에서 이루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녀들의 성장도 주님께서 이루신 그의 걸음, 이제 다음 세대 청년전부 대표로서 우리 이영승 집사님을 대표하여 부암의 다음 세대 한 가정을 이루는 젊은 가정들에게 이어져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다음 세대 청장년들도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우리 부암의 세대의 그 중심적인 허리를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걸음에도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그간 우리 강득용 장로님께서 귀하게 섬겨오신 재정위원회에서 그 뒤를 이어갈 또 다음의 세대입니다. 우리 안신홍 권사님, 그의 걸음의 여정에 가장 뒤에 있지만 이제 강득용 장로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 그 위원회에서 그 걸음을 바라보며 또 바라보며 그 걸음을 이어갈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안신홍 권사님이 강득용 장로님과 네 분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할 때에 그 믿음의 유산 또 헌신의 자리에서 이어갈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맡겨주신 그 귀한 사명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일을 가장 최우선순위로 여기면서 섬겨왔던 우리 장로님의 헌신의 그 자리, 재정위원회에서 아버지 하나님 그 귀한 무거운 짐을 감당하면서 나왔습니다. 이제 그 뒤에 걸음 우리 안신홍 권사님 재정위원회를 대표해서 미래 세대의 걸음으로 이 자리에 손을 얹고 아버지 하나님 헌신의 언약을 다짐하오니 그 걸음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일을 우선시할 때에 우리 안신홍 권사님과 미래의 걸음과 그 가정 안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세워주시는 축복의 역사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일을 헌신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흘러갈 수 있게 우리 안신홍 권사님의 믿음에 대표한 걸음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믿음의 신앙의 유산을 간결하게 이어가도록 헌신하는 그 걸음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함께 언약을 한 우리 안신홍 권사님, 이영승 집사님, 고하영 청년, 이승현 어린이, 우리 장로님 네 분을 바라보시고 한 줄로 서셔서 우리 인사하고 차렷 경례. 우리 다음 세대를 이어갈 신앙의 유산을 이어받은 이들 이제 회중을 향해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이승현 어린이, 고하영 청년, 이영승 집사님, 안신홍 권사님 대표로 이 자리에 섰지만 여기와 함께하는 세대들이 우리 강득용 장로님과 정순자 권사님 네 분의 신앙의 걸음의 유산을 이어받아서 우리 부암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힘찬 걸음이 될 수 있도록 박수로 뜨겁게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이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